코스트코 Holiday 세일이 시작됐다고 해서 왔어요. 제가 방문한 지점은 네바다의 서멀린에 있는 코스트코예요. 세일 품목 위주로 살펴볼게요. 들어가자마자 크리스마스 쿠션 방석 뭐 이런 거 판매 중인데요. 아, 약간 색깔이 누가 좀 쓰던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좀 있었지만 이불 할인 중이었어요. 여기 키친타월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거 시즌템으로 나왔는데 같은 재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가격 대비 되게 저는 잘 쓰고 있어요. 삼 불 할인 중이에요. 구스 이불도 할인 중이었는데요. 이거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아있더라고요. 저도 이거 하나 사긴 샀어야 되는데 이게 막 뜯어져 있는 것밖에 없어가지고 사지는 못했어요. 대신 퀸 사이즈는 재고가 조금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십오 불 할인이에요. 십구 일까지 할인이라고 하니까 저도 요거는 생각해보고 다시 방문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티켓을 판매 중이더라고요. 베가스에 요렇게 꾸며놓은 데가 있나봐요. 저는 크리스마스에 웬만하면 사람 많은 데 안 가서 그런지 이런 걸 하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런 것도 있고 또 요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먹고 마시고 뭐 노는 요런 티켓인가 봐요. 너무 귀여운 어린이 빗세트도 할인 중이었어요. 디즈니 공주님들도 있고 요다도 있고 요거 너무 귀엽네요. 오 불 할인 중이에요. 냄비 세트 할인 중이더라고요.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게 이렇게 꺼내놨는데요. 저는 이런 거 사실 잘 구별을 못해요. 뭐가 좋은지 나쁜지. 근데 백인 아주머니께서 와서 이렇게 만져보시더니 별로라고 하면서 놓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져봤더니 약간 무거운 것 같긴 했어요. 보기에는 색깔은 참 예뻤는데 사십 불 할인 중이에요. 연말이 다가와서 그런지 그릇들 많이 나와 있고 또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요거 보트형으로 되어 있는 이 그릇도 삼 불 할인 중이었어요. 이 앞접시도 몇 번 봤는데 할인을 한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요번 달에 할인 중이더라고요. 원래 가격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할인까지 하니까 굉장히 저렴해요. 이렇게 십 불 정도면 참 괜찮지 않나요? 무겁지도 않고요. 볼 때마다 탐이 났던 치즈보드 요것도 또 할인 중이더라고요. 이거 오늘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넣을 데가 없어서 사진 못했어요. 오븐 요리하기 좋은 큰 그릇 요거 두 개 한 세트인데요. 이것도 할인 중이었어요. 사 불 할인해서 십사 점 구구인데 요거 뭐 물론 오븐에 들어가는 용기들이 다 무겁기는 하지만 저한테는 좀 많이 무겁더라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요거 보면서 여덟 개 들어있는데 십 불 정도밖에 안 해요 이러면서 가격 좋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반값 할인 중이에요. 진짜 가격이 너무 저렴했어요. 코스트코에서 모노폴리가 나오네요. 너무 신기했는데 게다가 십 불 할인 중이었어요. 뭐가 이렇게 많이 팔렸나 봤더니 세일 중인 용기 세트 요거 많이 팔렸네요. 이거 세일이 며칠 남지 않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십일월 십구일 전에 방문하세요.
저는 여기서 파자마를 구매해 본 적이 없는데 요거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져봤더니 촉감도 좋고 한데 저는 미국 사이즈가 좀 길이가 너무 길더라고요. 삼 불 할인 중이에요. 가격 너무 좋네요. 그리고 남성용, 여성용, 겨울 이렇게 기본적인 베이직 아이템들 할인 많이 하고 있었어요. 지난 영상에서 봤던 요 blanket 여전히 할인 중이었고요. 그때는 검정색밖에 없었는데 오늘은 밝은 색도 있네요. 밝은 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은근히 종종 필요한 이 테이블 육 인용 할인 중이에요. 십이 불 할인 중이고요. 작은 사이즈도 있었는데 그거는 할인 안 하고 있더라고요. 레이저 프린터기도 할인 중이었어요. 요거는 역시 성능이 좋다 보니까 할인을 해도 사실 비싸네요. 삼백육십구 점 구구. 그리고 그냥 칼라 프린트기도 할인 중이었어요. 요거는 팔십 불 할인 중이라서 가격이 백구십구 점 칠구예요. 샤크에서 나온 요 제품 좋다는 얘기를 여러 번 들었거든요. 요거 할인 중은 아닌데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분은 다이슨이랑 요거 둘 다 써보셨는데 이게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너무 궁금한데 다이슨이 있어서 구매는 하지 않았어요. 양치할 때 워터픽 하면 훨씬 개운하고 좋은데요. 요거 지금 이십 불 할인 중이에요. 저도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깨나 부위별로 조금 마사지하는 요 기계 할인 중이에요. 저는 요거 아는 분 집에 가서 써봤는데 편하긴 한데 조금 번거롭긴 하더라고요. 닌자에서 또 새로운 게 나왔네요. 요거는 봤더니 아웃도어 그릴처럼 보이더라고요. 저는 워낙에 닌자를 좋아해서 요것도 사고 싶기도 하지만 닌자에서 너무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그거 궁금한 거 다 사다 보면 정말 큰일 나요. 오십 불 할인 중이네요. 쿠진아트 팝콘 메이커예요. 주스 귀신이 또 굉장히 팝콘을 좋아하거든요. 팝콘 귀신인데 요거 육 불 할인 중이에요. 사이즈도 작아가지고 사실 하나 사고 싶긴 했는데 이건 역시 자리 차지할까봐 사진 못했어요. 뭐가 여덟 개인 거야?
뚜껑이 이거.
아, 하나, 둘, 셋, 넷, 다요?
빼고 해주는 거야 저게.
일곱. 하나는 뭐야? 여덟 피스 세트라는 와인 세트인데요. 아무리 세봐도 뭐가 여덟 개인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미국은 꼭 이런 세트 할 때 뚜껑까지 세더라고요. 되게 많이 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요거, 아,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다 써있네요. 이십사 점 구구예요. 이거 하나 샀어야 됐는데 마침 세일하고 있더라고요. 옆에 필터도 같이 세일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달려가세요. 이거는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할인이라고 해요. 쿠진아트 토스터기가 심플하게 생긴 게 할인 중이더라고요. 십 불이나 할인 중이에요. 토스터기가 집에 없긴 한데 은근히 이게 필요하면서도 보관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거 빵별로 토스트 되는 게 참 마음에 들어서 갈등되네요. 파나소닉 전자레인지 요거는 처음 보는데요. 요것도 삼십 불 할인 중이에요. 가격은 백십구 점 구구예요. 심플하게 생겼어요. 쿠쿠 제품이 보여서 뭔가 봤더니 빵 만드는 제빵기더라고요. 근데 이게 단 한 개가 남아 있었나 봐요. 그래갖고서는 이렇게 한 개를 뻘쭘하게 판매하고 있었어요.
요게 미국 주부들 사이에서 인기가 참 많더라고요. 저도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싶긴 한데 비타믹스가 있는데 또 요거까지 사기가 좀 그래요. 근데 저희 집은 사실 주스 귀신이 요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주스 귀신이 꽂히면 사는데 아무리 앞을 지나가도 요거에 관심이 없더라고요. 사지는 못했어요. 지금 할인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요번 기회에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일 때 꼭 사라고 했던 요 팟 올 때마다 있고 지나갈 때마다 보이네요. 어, 금방 들어갈 줄 알았는데 계속 판매 중이에요. 근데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요건 할인템은 아닌데요. 주스 귀신이 궁금하다고 하나 구매한다고 하네요. 지난번 방문에 요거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 네 개 가격이 십구 점 구구인 거예요. 너무 괜찮잖아요. 근데 주스 귀신이 요게 잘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여태까지 썼던 게 보던 게 다 깨졌대요. 그래서 안 샀는데 오 불 할인하니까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어요. 잘 조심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못 보던 제품이 또 보이네요. 통인데요. 한번 만져봤더니 이거는 밑에 미끄러지지 말라고 달려있는 건지 실리콘이 있더라고요. 좀 색깔도 괜찮고 뭐 이렇게 괜찮았는데 사실 저는 이런 거 세척하기가 조금 번거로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경만 하고 구입은 하지 않았어요. 가격은 뚜껑 포함 열 피스에 십구 점 구구예요. 요것도 지금 할인 중인데요. 이거는 그 쿠키도 넣고 젤리도 넣고 뭐 요런 거 통이에요. 칠 불 할인 중이었어요.
하나니까 따다닥 들어가잖아 이거. 봐봐, 크게 이만한 거야. 봐봐, 이만한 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이렇게. 이 볼에 딱딱 들어가지고.
이게 원래 손이 되게 까끌까끌할 것 같은데 엄청 부드러워. 어머. 베가스는 물에 석회질이 많아서 꼭 필터기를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집에서 사가지고 직접 설치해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지금 할인 중이에요. 욕실에다가 넣고 사용하면 참 편리할 것 같은데 요 선반도 할인 중이에요. 굉장히 심플하고 이렇게 코너에다 해놓으면 참 좋겠어요. Thanksgiving이 다가와서 그런지 이런 와인들도 많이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요거는 prisoner 포함해가지고 다섯 가지 레드 와인 패키지예요. 요런 거 참 재미있더라고요. 가격은 백육십구 점 구구예요. 그리고 다우가 진짜 엄청 큰 게 있더라고요. 삼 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 삼 리터 맞네요. 팔십구 점 구구에 판매 중이에요. 본격 음식 쇼핑을 좀 시작해 볼게요. 강추했던 단감 여전히 들어가지 않고 판매 중이었어요. 가격도 그대로네요. 저는 오늘 사과를 좀 사가려고 하는데 사과 가격이 전체적으로 좀 내려간 것 같더라고요. 후지 사과 요거 더 비쌌던 것 같은데 가격이 내려간 것 같았어요. 허니 크리스피를 살지 후지 애플을 살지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요 조그만한 사과는 일 불 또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안 달 것 같아서 사진 않았고요. 평소 못 보던 사과가 있어서 요거 한번 사봤어요. 주시 애플이라고 하는데 허니 크리스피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좋아할 거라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겉이 좀 울퉁불퉁 하더라고요.
먹어봤는데요. 새콤하긴 해요. 근데 이게 보는 것보다는 좀 덜 맛있는 느낌? 생긴 건 되게 맛있게 생겼는데요. 그냥 so so예요. 삼겹살을 사려고 보는데요. 요 통삼겹을 할까 뭘 살까 고민을 하던 중에 잘려져 있는 삼겹살 상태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서 그냥 요걸로 구매했어요. 아보카도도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지금 석류가 세일 중이에요. 큰 것도 세일이고 작은 것도 세일인데 상태가 너무 좋고 맛있게 생겼더라고요. 각각 오 불씩 할인 중이니까 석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달려가세요. 가끔씩 코스트코 게가 생각이 나는데 오늘 되게 먹고 싶네요. 요거 두 팩 사가지고 가려고요. 예전에 맛있게 만들어 먹었던 영상 위에 링크 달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한국에 스노우폭스라는 음식점이 생기면서 뭐라고 홍보했냐면 미국에서 정말 뭐 난리가 난 스시집이다 뭐 이랬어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여기 코스트코에 입점이 돼 있네요. 살라미와 페퍼로니 네 가지 맛 들어있는 거 지금 할인 중이에요. 요거 와인 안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사가지고 가서 너무 잘 먹었는데 아직 할인 중이에요. 요거 보이면 꼭 사보세요. 우유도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여기 이 우유 맛이 괜찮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코스트코에서 요 우유 사다 먹고 있어요. 계란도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크렘 차우더 스프도 세일 중이고요. 저번에 한번 보고 궁금했던 라자냐 스프 요것도 지금 할인 중이에요. 칠면조들 완제품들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홀로 크게 파는 것도 있고요. 요거 파운드당 사 점 칠구구, 한 덩어리는 대략 요 정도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가슴살만 구워 먹을 수 있는 완제품 요런 것도 판매 중이었어요. 가볍게 먹기에는 요런 것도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사실 제가 오늘 온 목적은 기저귀예요. 기저귀가 구 불 할인 중이고요. 일 인당 두 개까지만 구입을 할 수 있고 십구 일까지만 할인 중이에요. 지퍼팩도 지금 사이즈별로 할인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가서 구입하시면은 가격이 삼 불 팔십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지금 할인 중이더라고요. 열다섯 개 들어있고 삼 불 팔십 할인 중이에요. 요거 유명하죠. 치즈케이크 미니로 되어 있는 거 이거 할인 많이 하더라고요. 육 불 할인 중이에요. 지난달에 요거 사고 싶었는데 냉동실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근데 마침 이번 달에 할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 사가려고요. 근데 이 아이스크림 커클랜드에서 나온 거 항상 궁금했거든요. 하겐다즈랑 어떻게 다른가 궁금했는데 한번 주스 귀신이 사서 먹어보자고 해서 요것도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사실 맛은 뭐 거의 비슷해요. 근데 굳이 막 음미해서 막 따져보자면 아이스크림 자체가 아무래도 하겐다즈가 좀 더 우유 맛이 강하고요. 크리미해요. 요거는 약간 그거보다는 옅은 맛? 근데 뭐 비슷해요. 하지만 같은 가격이다? 그럼 전 하겐다즈. 요런 게 있어서 뭔가 봤더니 강아지 토이 박스 같은 건가 봐요. 너무 귀엽네요.
리츠 크래커가 할인 중이었어요. 그래서 요거 큰 거 한 상자가 지금 육 불 삼십구밖에 안 했어요. 근데 저는 이 플레인 크래커가 필요해가지고 요거를 사려고 봤는데 요것도 마침 사 불 오십이나 할인 중이더라고요. 패키지도 너무 귀엽고 가격도 괜찮은데 안에 구성까지 마음에 드는 쿠키 컬렉션이 있었어요. 요거 너무 구입하고 싶었지만 먹을 게 많은 것 같아서 요거는 참았어요. 누텔라도 지금 할인 중이더라고요. 요거 두 개 한 묶음이 할인해서 구 점 칠구예요. 그리고 요런 게 보였는데요. 이거는 팬 무거운 거 무쇠 팬 미니 사이즈를 네 개를 같이 주고 음, 쿠키 믹스가 들어있대요. 정말 무거웠어요. 가격은 십팔 점 구구인데요. 어, 베이킹 계획이 있다면은 사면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팬을 주니까. 근데 저는 좀 짐이 될 것 같아서 구경만 하고 구입은 하지 않았어요. Honey hot sauce, 이거 이름만 들어서는 완전 제 스타일인데요. 햄버거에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할인 중이에요.
Japanese 바베큐 소스인데 요거는 그 외에 문어 그림 있는 일본 소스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할 것 같았어요. 이 불 할인 중이네요. 라오스 소스 요것도 지금 할인 오랜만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할인할 때 쟁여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요런 게 있더라고요. 뭔가 살펴봤는데 어, 너무나도 약간 쪼물딱거린 흔적들. <laughs> 그리고 키위 색깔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거 도대체 어느 나라 건지 모르겠네요. 요 초콜릿 한참 많이 먹었었는데 지금 할인 중이에요. 할인가가 또 너무 저렴하더라고요. 마음만 먹으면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Honey Roasted Nut Mix, 요것도 삼 불 할인 중이에요. 저는 이거 안 입어봤는데 괜찮대요. 주스 귀신이 할인한다고 몇 개 사더라고요. 샌드위치 싸먹으려고 pepper jack 치즈 하나 샀어요. 근데 요거 바로 와서 먹어봤는데 은근히 씹히는 할라피뇨가 살짝 맵더라고요. 근데 많이 짜지도 않고 요거는 안주로도 괜찮고 크래커랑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샌드위치도 맛있을 것 같아요. 통조림이 아니죠. 요 병조림이라고 하나요? 요 그 복숭아 봤는데 너무 예쁘게 잘 까져 있어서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한번 봤어요. 성분을 설탕이 좀 들어갔더라고요. 트레이더 조 거는 주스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요거는 좀 설탕이 들어간 거네요. 크랜베리 말린 것도 사 불이나 할인 중이라서 가격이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그 건포도, 오가닉 건포도도 지금 할인 중이에요. 삼 불 육십 할인해서 팔 불 삼십구. 그 밖에 할인은 아니지만 말린 과일도 많더라고요. 망고 외에도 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딸기도 촉촉하게 말린 거 있었고, 그리고 jackfruit까지 다양하게 말린 과일들 판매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사실 기저귀 세일하는 날이라서 온 거였거든요. 근데 Hot Buys 세일에다가 홀리데이 세일까지 겹쳐가지고 갑자기 좀 충동 구매를 한 느낌이었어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Hot Buys랑 홀리데이 세일하는 게 날짜가 좀 다르니까요. 그 부분 잘 참고하셔서 쇼핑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